그렇지. 반짝반짝. 서로가 좋아서 사랑을 할 때니 꽃이 피는 봄나지마. 서로가 싫어서 이별을 한 후에 장바람은 몰아주더라. 아, 뜨겁게 뜨겁게 사랑하다가 돌아서면 남이라지마. 저지랄이야. 둘이서 새긴 적 난 몰래 새긴 적 그리 쉽게 지울 수 있나. 아, 둘이 새긴 적 좋다. 그렇지. 아들 아사 서로가 좋아서 사랑을 할 때니 꽃이 피고 새가 울더라. 서로가 싫어서 이별을 한 후에 눈보라가 몰아치더라. 아, 뜨겁게 뜨겁게 사랑하다가 돌아서면 남이라지마. 둘이서 새긴 적 몰래 새긴 적 나는 잊을 수 있나. 아, 잊을 수 있나. 차렷 경례. 잘했어요? 잘했어요?
네, 앵콜.
공주밤이요. 우리도 여보 거기서 진행하는 사람 엿 하나씩 물려 입에다가. <laughs> 아산 여시여, 울릉도 여시여, 호박 여시여 이러면서 물려.
<laughs> 그리고요.
네이버 들어가요?
아유, 그 웬만하면 주둥아리 닦아줘라. 니거 주둥아리 박치 요즘 안 해도. 어?
아니요.
저기 하고 어디든 나오면 이렇게 넘을 거야.
뭐 빚진 거 없지? 거기 같이 서봐.
같이 서봐 여기에.
예, 예, 예.
이렇게. 어?
돼지야.
가만히 있어. 여기 서 여기 서.
옆으로 서, 옆으로.
야, 저. 야, 다치면 그래도 골치 아파야. 걸어 다니는 거 가만 버리지 말어.
예.
그래도 저기 봐.
자,
아, 여기 봐, 여기 봐.
헤이. 카메라 봐, 카메라.
이쪽 쳐다보라고.
응.
누가 이렇게 먹였냐 지랄하고. <laughs>
두 잔만 더 먹이면 잘 건데, 그치?
어?
응. 두 잔만 더 먹이면 잘 거예요.
예, 됐어요.
아니 잘했어?
됐어.
응.
아니 먹였으면 끝까지 지가 데리고 놀지 지랄하고 나한테 맡기고 지랄이야.
거기 그저
저기, 여보, 공주밤은 마진이
어? 응.
내일
높아.
어.
까보세요, 내일.
우리 마진이 없어서 못
내일
못
먹여.
들어가서
먹여?
그래.
어.
리포팅해서 작업을 해서 올려야 되니까.
아직 이거 저 집에 불났네.
내일 보라고?
어, 떡볶이집에 불났네.
유튜브가 내일 보면 돼?
예.
이 사진 올렸어요?
엄청 불났네.
예.
그래요. 그래도.